네, 이제는 본격적인 가을입니다. 가을에는 또 이제 따뜻한 열선 시트가 필요하실 거예요. 320D 투어링 차량인데요. 여기 열선 시트를 깔아 드릴 겁니다. 열선 패드는 바닥 등 들어갈 거고요. 스위치는 아마 여기에 잡아 드릴 겁니다. 전자식으로 이쪽 위치에. 날씨가 점점 차가워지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해서 열선 시트 필요하신 고객님들은 아시아시트 문의 주세요. 시공이 완료되는 대로 이제 설명을 다시 한번 해드릴게요. 열선 시트 작업 들어갈 거고요. 시간은 한 1시간 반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자, 시공 들어갑니다. 네, BMW 320D 투어링 열선 시트 장착해 드렸습니다. 요건 3단으로 전자식으로 장착을 해드린 겁니다. 좌우 패드 만들어 드렸고요. 바닥 패드, 등 패드 열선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전자식으로 되어 있고요. 시동을 끄면 리셋 기능이 들어가 있는 제품으로 시공해 드린 겁니다. 지금 바닥 만져보시면 따뜻해지실 거예요. 아까 우리 직원이 설명드렸지만 이 차들은 대기전원이 있습니다.
네네.
이렇게 꺼놓고 시동 꺼도 살아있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네.
이렇게 항상 꺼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따뜻하네.
이제 애들이 좋아하실 거예요. 따뜻하네요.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겨울이 되고 그러면 엄청 추워지실 겁니다.
네.
자, BMW 320D 투어링 열선 시트 지금 작업한 거 지금 마무리 하겠습니다. 따뜻하게 타세요. 고맙습니다.